기다리시고 기다리시던 집착녀 꽃분이의 이야기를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달이 된 이 아이가 들어와 꽃분이란 이름을 갖고 우리 집 식구가 되었어요. 누가 그러더군요. 당신의 딸은 참 못생겼어요. 그래서 남편이 꽃분이 보고 너희 부모님은 어쩌자고 여자인 너를 이렇게 못생기게 낳아놨어? 너무하다라는 말을 몇 번이나 하곤 했죠. 제가 왜 못생겼어요? 어떻게 나에게 저런 심한 말을 할 수 있지? 너무해. 어느 날 가만히 바라보다 깜짝 놀랐어요. 보이세요? 쌍꺼풀이 있는 세퍼트 보신 적 있나요? 예쁘게 쌍꺼풀이 있죠? 점점 미견이 되어가는 꽃분이에요. 그런데 아무리 말려도 야단을 쳐도 절대 포기할 수 없는 이것에 대한 집착녀가 되었어요. 보고 보고 또 보고 또 바라봐도 꽃분이의 시선 곁에는 늘 내가. 바라보고 바라봐도 또 바라보게 되는 너. 누구를? 요염하고 늘씬한 뒤태에 까칠한 성격, 매력적인 눈빛을 가진 꼬리를 살살 흔드는 유혹적이면서도 자기 관리에 철저하고 애교가 있는 양이를. 너무 부끄러워서 숨는 게 낫겠다. 양이가 나무 뒤에 쉬고 있었어요. 그런데 여지없이 꽃분이는 양이 곁으로 가서 양이를 쳐다보고 있네요. 양이가 떨어져 있는 아보카도를 여유 있는 포즈로 먹고 있을 때에도 가까이 다가가 쳐다보고 있는 꽃분이를 보세요. 양이가 귀찮아서 따라오지 말라고 말하는 것 같은데 꽃분이는 여전히 조심스럽게 양이를 따라가고 있죠.
꽃분이는 다른 곳으로 가는 척 하더니 결국 또 양이를 쳐다봅니다. 그리고 가까운 곳에 자리를 잡고 앉아버렸네요. 도대체 꽃분이가 왜 이러는 걸까요? 지금도 아랑곳하지 않고 끝까지 양이만 쫓아다녀요. 일시 정지된 게 아닙니다. 정말 신기한 것은 꽃분이는 무슨 자석에 이끌리듯이 양이를 보면 따라갑니다. 밥을 먹다가도 주인이 쓰다듬어 줄 때도 양이가 나타나면 꽃분이는 양이에게 눈을 떼지 못합니다. 언제나 나의 시선 끝에는 내가 있어. 그런 것처럼요. 그래서 저희들은 매우 긴장을 합니다. 혹시나 꽃분이가 양이를 다치게 하지 않을까 해서요. 그러나 꽃분이가 양이를 다치게 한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양이가 꽃분이 앞에서 이렇게 눕는 걸 보면 꽃분이를 아주 많이 무서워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저희들이 양이 괴롭히지 말라고 해서인지 꽃분이도 조금은 조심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꽃분이는 그저 문 뒤에서라도 양이 가까이 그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좋은가 봐요. 또다시 꽃분이는 양이 뒤를 따라다닙니다. 그러던지 말던지 양이는 전혀 상관하지 않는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신경은 쓰이나 봅니다. 양이는 이제 거의 포기 상태인 것 같이 보여요. 나 잡아 잡수시오 라고요. 양이는 햇빛을 받으면서 즐기고 있는데 꽃분이는 그 뜨거운 태양 아래서 양이만 바라보고 있으니 왜 저러는 걸까요? 꽃분이가 양이를 좋아해서 따라다니는 것인지 놀자고 그러는 것인지 아니면 진짜 물어버리려고 하는 것인지 혹시 아시는 분 계신가요? 오늘도 꽃분이의 일상은 이렇게 양이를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오로지 꽃분이의 눈은 양이만 바라봐요. 양이가 누운 곳에 같이 눕고 양이가 쉬는 곳에 같이 쉬고 정말 희한하기만 해요. 그리고 더 웃기고 신기한 것이 무엇인지 아세요? 양이에게 얻어맞아도 포기할 줄 모른다는 거예요.
숨어서 살짝이 양이를 바라보는 꽃분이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지붕 위에 있던지 어느 어두운 곳에 있던지 무시를 당하던지 양에게 강펀치를 맞아도 이렇게 집착녀의 끈질긴 집착은 계속되고 있답니다. 미처 보여드리지 못한 꽃분이의 점핑 실력. 그 이유가 이것 때문이었다고. 다음 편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